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 로마서 강해 열네 번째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로마서 구 장 십 장 십 절에서 이야기했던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마서 구 장의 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했냐 봅시다. 로마서 구 장 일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자, 로마서 구 장 삼 절이죠. 삼 절, 삼 절, 삼 절. 자, 시작. 만일 내 동족이 구원만 얻는다면 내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 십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형제 여러분, 나는 내 동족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절. 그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열심은 바른 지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 바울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고, 바울이 그렇게 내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수만 있다면 나는 저주를 받아도 상관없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했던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그들과 똑같은 삶을 살았는데 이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보니까 아, 이것이 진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걸 깨닫고 예수를 믿고 완전히 달라지고 변화된 그 바울이 자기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수만 있다면 나는 저주를 받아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십 절에는 또 십 장에는 뭐라 그랬어요? 내 동족이 구원받기를, 이스라엘이 구원받기를 난 날마다 기도하고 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말하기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심은 있다. 그런데 그들이 잘못된 지식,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들이 열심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하나님이 왜 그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는지 그것을 알고 믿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왜 보내셨는지 그 올바른 지식을 알지 못해서 그들은 열심이 있지만 그 열심은 잘못된 열심이라는 것을 말하고 또 자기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십일 장에 봅시다. 십일 장에 로마서 십일 장입니다. 가서 시작. 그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아니죠. 그렇다고 시작. 그렇다고 이스라엘에 넘어져서 영영 패망하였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예수를 믿지 않았다 그래서 패망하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그들의 범죄로 이방인들을 구원하여 이스라엘이 그들을 보고 질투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저들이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이 왜 아들 예수를 보냈는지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오히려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는 이방인들을 구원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을 구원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질투심을 일으키겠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시작. 나는 이방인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으니 내 직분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도의 직분을 받은 것을 나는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내 동족의 마음속에 질투심을 불러일으켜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이라도 구원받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이 자기들만의 하나님이라고 믿었단 말이죠. 근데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이 우리들의 하나님이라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과 함께하는 역사들이 막 나타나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은 우리들만의 하나님인 줄 알았는데 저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자기들이 하나님이라 그러고 그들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면서 질투심이 일어났다 이거죠. 이해가 됩니까? 지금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교회에 장로, 권사, 집사, 목사님도 오래 다닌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깨닫고선 은혜를 입어서 막 눈물을 흘리고 아, 주의 음성을 들었다, 주님을 본다 그러고 새 언약 복음의 일꾼으로 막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기존에 믿던 사람들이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안 받아들이고 안 믿었는데 어, 믿음 생활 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 똑같은 말씀을 듣고 있는데 그 말씀을 막 깨닫고 듣고선 야, 이게 진짜 복음이다 그러고 막 기뻐서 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 장로, 권사, 집사 기존에 있는 신자들이 있다가 야, 질투심이 생기는 거죠. 이게 뭐야? 어? 그럼 나는 뭐지? 이러면서 이 복음을 또 듣게 됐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질투심을 일으켜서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관심을 가지고 야, 그래가지고 말씀을 듣게 해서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이라도 구원받기를 원한다 이 말이죠. 지금 우리의 모습과 뭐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그래 여러분 꼭 기억합시다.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거기 보겠습니다. 십삼 장 일 절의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이죠. 자, 복음을 내가 듣고 깨달았던, 듣고 깨닫지 못했던, 야, 나는 깨닫지 못했으니까 하나님 날 버렸나? 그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끝까지 구원하시려고 지난번에 말씀했죠. 이방인들의 구원에 차면, 예, 구원의 숫자가 차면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는 거죠.
믿으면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하신다. 아직 내가 복음을 듣지 못하고 내가 이 새 언약의 일꾼으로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하시는 자는 반드시 복음이 들려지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셔가지고 이제 새 언약의 일꾼으로 살게 주시겠다는 약속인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세운 언약이라 그랬잖아요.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죠. 아멘. 자, 오늘 로마서 십이 장을 강의하는데 항상 그 장의 핵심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핵심되는 구절을 통해서 그 장을 이제 풀어가게 되는데, 오늘 로마서 십이 장의 이 절에 이 이 절이 바로 핵심되는 구절이기 때문에 이 절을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오늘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는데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주의 음성으로 들려지길 바랍니다. 그럼 왜 오늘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그랬나? 이 세대가 어떤 세대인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뭐라고요? 악한 세대다는 악한 세대. 또 봅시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 이 세대가 어떤 세대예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는 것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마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 그 다음에 마가복음 마가복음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에 자, 마가복음 삼 장 팔, 팔 장 삼십팔 절 같이 보겠습니다. 예, 아마 잘못 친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일 부 예배는 잘 나왔는데 이 부에 좀 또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에 시작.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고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이죠. 그럼 이 세대가 어떤 세대잖아? 보세요. 여기 아까 말했습니다. 악한 세대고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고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고, 그 다음에 여러분 더 악한 귀신 일곱이 들어가서 신앙생활하기가 점점 어려운 세대가 이 세대다 이 말이죠. 다 예수를 다 믿고 신앙생활 했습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나 옛날에 은혜 받았네, 나도 옛날에 부흥회 참석했네. 여러분, 옛날에 부흥회면 동네 잔치가 온 교회가 다 모였습니다. 지금 부흥회도요 자기네 교인들도 안 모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옛날에 다 은혜를 경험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더 악한 귀신 일곱이 들어가서 그 사람 형편이 더 악해졌다, 나빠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악한 귀신 일곱이 들어가서 신앙생활이가 점점 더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세대가 이 세대라 이 말이에요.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세대죠. 그래서 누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 보겠습니다. 자, 시작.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이 세대 사람들 무엇으로 비유할까? 삼십이 절에 자, 시작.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 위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여러분 잔치에, 여러분 혼인잔치에 피리를 불고 사람들이 즐거워하며 춤을 추잖아요. 사람이 죽으면 막 애곡하고 통곡하잖아요. 할렐루야. 그런 놀이를 아이들이 하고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사람들은 아무런, 자, 춤을 춰야 할 때 춤추지 않고 울어야 할 때 울지도 않고 아무런 반응이 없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해도 저들에게 어떤 반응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에도 그 말씀이 어떤 영향도 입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이 말을 해도 어떤 반응도 하지 않는 사람들을 비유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대가 그런 세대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해도 그저 그런 것들이 어떤 영향도 입지 않는 그런 세대가 지금 이런 세대, 우리 세대다 이 말이죠. 그랬더니 히브리서 삼 장 십 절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 절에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결국은 진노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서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본문에 자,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랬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뭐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그랬어요. 아멘이죠. 자, 이게 중요한 거죠. 오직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라. 이게 변화는 겉사람이 변한 것을 변했다고 하지 않고 속사람까지 다 변한 것이 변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라는 거죠. 제가 언제가 이런 설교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르면 지옥 간다. 여러분 기억나지요? 할렐루야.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아멘. 널 입술로만 공경하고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럼 우리 마음이 어떤 마음이 그런가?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보겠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아주 썩은 것은 사람의 마음이니 누가 그 속을 알 수 있습니까? 이 사람의 마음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아주 썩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마음, 그 속을 누가 알겠습니까? 전도서 구 장 삼 절에 보겠습니다. 전도서 구 장 삼 절에 같이 보겠습니다. 자, 그 뒤에 전도서 구 장 삼 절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자, 인생의 마음은 악이 가득하고, 그러고 나서 뭐라 그랬죠? 그 밑에부터 인생의 마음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에게 돌아간다 그랬잖아요. 믿으면 아멘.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은 다 악이 가득해서 미친 마음으로 사는 거죠. 미친 마음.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마음, 하나님 말씀을 두기를 싫어하는 마음, 다 미친 마음으로 살다 후에는 죽은 자에게 돌아간다, 그런 말이죠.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자, 화 있을지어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그래서 하나님 외식하는 걸 가장 싫어하는데 겉은 아름답게 다 보이는데 속은 온갖 불법과 더러움으로 가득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순하고 정숙한 마음가짐으로 속사람을 아름답게 하십시오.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귀한 일입니다. 뭘 단장하라는 거예요? 속사람을 아름답게 하라. 오늘 여러분 두 번째 말씀을 기억하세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라는 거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에 속사람을 아름답게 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귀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아멘. 그럼 어떻게 우리 속사람을 아름답게 할 수가 있습니까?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입니다. 네 하나님이 시작. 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기억하세요. 누구 하나님? 네 하나님. 아멘. 네가 믿는 네 하나님이 네 속이 그렇게 거짓되고 부패되고 미친 마음이야, 악한 마음이야. 그래서 나는 이런 마음으로 도저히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 마음의 할례 받기를 원하는 자에게 네 하나님, 그 네 하나님이 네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는 거죠. 네가 믿는 네 하나님이 네 마음의 할례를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마음을 깨끗하게 네 마음의 할례를 행할 수 있는 분은 네가 믿는 네 하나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믿는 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더러운 마음으로 변화되지 않은 이런 마음, 겉과 속이 다른 내 모습을 하나님 보시고 이런 모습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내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여러분이 구할 때 네가 믿는 네 하나님이 네 마음의 할례를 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는 하나님밖에 할 수가 없는 거죠. 할렐루야. 자, 그래서 할례가 무엇입니까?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시작. 또 새 영을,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뭐라고요? 굳은 마음을 제거하는 거죠. 어떤 마음을 주는 거예요? 새 마음입니다. 새 마음. 할렐루야. 여러분, 육신의 마음은 새 마음이 없어요. 그냥 여기 있는 마음을 다 제거하고, 아까 미친 마음, 거짓된 마음, 썩은 마음, 그런 더러운 마음들을 다 하나님이 제거해 주신다는 거죠. 그게 할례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뭐 어떤 마음을 줘요? 새 마음. 또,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이 아니에요. 인간의 마음은 다 더러운 것입니다. 그럼 새 마음이 뭐냐? 한 번도 내가 가져보지 못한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이 새 마음을 우리에게 준다는 거죠. 아멘이죠? 그럼 이 새 마음이 뭡니까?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누구 마음을 가졌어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 마음은 가질 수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의 굳은 마음, 더러운 마음, 죄악된 마음을 다 제거해버리고 도저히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듣고, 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 수 있도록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로 본문 말씀도 봅시다. 시작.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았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그랬죠. 할렐루야. 여러분, 그 십이 장 후에 여러분 책에 뭐라고 써 있어요? 십이 장 후에 책에 뭐라고 써 있죠? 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새 생활 그랬죠. 십사 절 후에 뭐라고 써 있나 봐요. 또 십사 절 후에 십사 절에 뭐라고 써 있죠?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라고 써있죠. 할렐루야. 그럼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십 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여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다 같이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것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삶이란 말이죠. 아이, 그렇게 못 살아요. 나는 이렇게 못 살아. 이 말은 뭐냐면 그렇게 살라는 얘기는 이것이 이렇게 살게 해주겠다고 하는 것이 그게 복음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새 언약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렇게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해주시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 이해가 됩니까? 이 복음을 모르면 저러면 이 성경이 설명이 안 되는 거죠. 우린 그렇게 살 수 없어. 그런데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런 삶을 살도록 내가 너희들이 해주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사람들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않습니다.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그런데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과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근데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소 나는 죄인입니다. 그랬더니 자, 그 다음에 봅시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 사람이 누구죠? 바로 세리입니다. 다시 봅시다. 자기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거예요. 왜 나는 의롭다고 생각합니까? 난 십일조 했어. 나는 주일을 지켰어. 그러니까 난 너보다 낫다. 그리고 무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조 했다 해서 죄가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주일을 지켰다고 그래서 죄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해지는 거야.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리는 뭐라고 합니까? 아, 나는 감히 눈을 들어서 하늘을 우러러 쳐다볼 수 없을 만큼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애통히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의롭다고 스스로 말하고 있는 바리새인이 아니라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그 세리를 그가 의로운 자라고 말하는 거죠. 왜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한 뜻을 분별하래 말이요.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가지고 하나님이 말하고 있는 거죠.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다 이 말이야. 이 뜻을 분별하라 그 말이죠. 근데 유대인들은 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율법을 지킴으로 그것을 자기의 의로 삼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죄인이고 율법으로는 그것으로 의로 삼으라고 준 것이 아니라 죄를 깨달으라고 줬다. 죄를 깨달으라고. 아멘. 그래서 하나님 뜻이 온전한 뜻이 무엇이냐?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 뜻을 따라서 이 세리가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니까 바로 그 세리가 의롭다라고 하나님이 칭해 주셨다 이 말이죠. 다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해야 복음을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세리와 창녀가 너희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살았다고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들이 모르는 게 뭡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스스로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세리와 창녀는 뭡니까? 창녀는 뭐죠? 몸을 파는 여자요. 스스로가 죄짓고 살았다는 것을 스스로가 알아요. 모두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죄를 부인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죄인임을 알고 고백하고 있는 이 세리와 창녀가 너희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간다. 이해가 됩니까? 다시 말합니다. 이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 말이죠. 이해가 됩니까? 이 뜻을 분별하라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오늘 지금 세리와 창녀를 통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그 뜻이 무엇인지를 여러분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깨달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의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다시 봐요. 성경에 기록된 것은 하나님의 뜻인데, 성경은 이 하나님의 뜻이 기록된 이유가 이유가 목적이 뭐냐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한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왜 보내셨는지를 그것을 알고 믿게 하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오셨다 그랬죠? 첫째 것을 폐하고 둘째 것을 세우려고 오셨다 그랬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율법이 아니라 복음을 살게 하시려고 오셨다 그랬습니다. 율법은 뭐랬어요? 율법은 우리의 죄를 보는 것이고 복음은 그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합니다. 율법은 우리의 죄를 보게 하고 복음은 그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는 거예요. 깨달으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믿게 하는 것은 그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왜 보내셨는지를 그것을 알고 믿게 하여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다시 한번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다. 아멘입니까? 깨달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호진 목사님을 통해서 제가 참 은혜를 받았어요. 이호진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죄를 보여주시고 마귀도 죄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를 인정하게 만든대요. 근데 하나님의 죄를 보여주시고 죄를 인정하게 하실 때는 그때는 자유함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똑같이 마귀도 우리의 죄를 보여주고 우리의 죄를 인정하게 해서 마귀는 우리를 그 죄에다가 완전히 결박시켜서 우리를 힘들고 우리를 어렵게 만들지만 하나님의 보여주신, 하나님의 우리의 죄를 보여주시는 것은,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그 죄를 인정케 하셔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자유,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똑같이 죄를 봅니다. 그러나 마귀가 죄를 보게 하는 것과 하나님의 죄를 보게 하는 건 다릅니다. 할렐루야. 마귀가 죄를 인정하게 하는 것과 하나님의 그 죄를 인정하게 하는 건 다르다 이 말이에요. 아멘. 마귀가 그 죄를 보여주고 너 인정해! 그런 죄에다 우리를 결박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를 보여주시는 것은 그 죄로 하여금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죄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동시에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이에요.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나더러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이죠. 그리고 천국은 누가 들어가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 율법이 아니라 복음으로 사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 이 말이죠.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야. 첫째 것이 아니라 두 번째 것으로 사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직 예수를 믿어야 그 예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으며 왜 죽으셨으며 왜 부활하셨는지 그 아들 예수를 보내신 것을 믿고 우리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한다 이 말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다. 다시 한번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을 보면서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주의 음성으로 이 말씀이 들려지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너희들은 둘째 것으로 사는 사람이니, 너희들은 새 언약의 일꾼이니, 너희들은 복음의 일꾼이니, 이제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아멘이죠. 이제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듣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라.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라. 겉과 속이 같은 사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그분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아들을 보내서 죄인을 부르러 오셔서 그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 이 말입니다. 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분별하라 그 말이죠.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그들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